민법은 개인과 개인 사이에서 발생하는 사적 생활관계를 규율하는 법입니다. 국가와 개인의 관계를 다루는 공법과 대비되는 사법, 즉 사인법에 속합니다. 또한 개인의 권리와 의무를 규정하는 일반 실체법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형식적 의미에서의 민법은 민법이라는 이름을 가진 성문 법전 그 자체를 말합니다. 우리나라 민법전은 총 오 편으로 구성되며 총칙, 물권, 채권, 친족, 상속으로 편제되어 있습니다. 전체 조문은 천백십팔 개이며 부칙 또한 포함됩니다. 형식적 의미의 민법은 조문 중심으로 규범이 확정되며 법전의 조직과 편제에 의해 적용 범위가 결정됩니다. 반면 실질적 의미에서의 민법은 법전의 명칭과 상관없이 개인 간의 사적 생활관계를 규율하는 모든 법 규범을 의미합니다. 계약, 소유권, 채권과 같은 재산관계는 물론 혼인, 친족관계, 상속과 같은 가족관계까지 포함됩니다. 실질적 의미의 민법은 권리와 의무의 발생, 변경, 소멸을 규정하는 실체법적 기능에 중점을 둡니다. 근대 민법의 주요 기본 원리는 십구 세기 유럽의 법사상에서 출발합니다. 첫째, 사적자치의 원칙입니다. 개인의 자유로운 의사로 법률관계를 형성하며 국가의 간섭을 최소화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둘째, 소유권 절대의 원칙입니다. 소유자는 자신의 재산을 배타적으로 지배하고 처분할 권리를 가집니다. 셋째, 과실책임의 원칙입니다. 고의나 과실이 있을 때에만 손해배상 책임을 부담하게 됩니다. 현대 민법은 이십 세기에 접어들면서 근대적 원리를 유지하되 공공복리와 사회적 약자 보호를 위해 이를 제한하고 보완하는 방향으로 발전했습니다. 공공복리의 원칙이 강화되어 소유권과 계약의 자유도 공익에 따라 제한될 수 있습니다. 신의성실의 원칙은 거래와 권리행사에서 성실성과 정당성을 요구합니다. 또한 권리남용은 금지되며 이를 위반할 경우 법적 책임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제 시험에 자주 나오는 핵심 암기 포인트를 정리합니다. 민법은 사적생활관계를 규율하는 법이며 형식적 의미는 민법전 오 편 천백십팔 조, 실질적 의미는 개인 간 사적관계를 규율하는 모든 법 규범입니다. 기본 원리로는 사적자치, 소유권 절대, 과실책임이 있으며 현대에는 공공복리, 신의성실, 권리남용 금지가 추가적으로 강조됩니다. 이 세 가지 핵심 문장으로 마무리합니다. 민법은 사적생활관계 규율의 법이다. 형식은 민법전, 실질은 모든 사적 규범이다. 기본 원리는 근대 삼원칙에 현대 삼원칙이 보완된다. 이상 공인중개사와 주택관리사 시험 대비 민법 핵심 정리였습니다.